안녕하세요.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. 오늘은 시원하게 그래프부터 보고 이야기하겠습니다. 지난 부동산 폭등기 때 집값이 막 비정상적으로 오르던 그 시절 이공삼공 영끌족이 집을 엄청 샀습니다. 바로 그때입니다. 이때 분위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집주인이 만약에 십이억에 집을 내놓고 그걸 이제 집 본 사람이 살려고 하면 갑자기 십이억 오천으로 올려서 이 밑으로는 내가 도저히 못 팔겠다 하면서 배짱을 튕겨도 영끌족들은 그걸 또 낼름 샀습니다. 왜 샀을까? 어, 십이억 오천에 사면 일 년 정도 있다가 이게 한 십오억 되고, 그리고 몇 년 더 살면 이십억 될 것 같았습니다. 그리고 이십억이 되면 송파나 마포, 성동 요런 데로 상급지 갈아타기를 하고, 그렇게 집을 산 게 또 삼십억이 되면 또 팔고 남은 돈으로 꼬마 빌딩 하나 사서 건물주 한번 되고, 사십 대에는 은퇴를 해서 파이어족이 되고, 건물에서 나오는 세를 받으면서 세계 여행을 하고 아이들 다 유학 보내고 그렇게 행복한 시간을 보내려고 꿈꿨습니다. 여기서 심각한 오류 몇 가지를 한번 챙겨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오류, 십이억에 팔겠다던 집주인이 그건 너무 싸게 파는 것 같으니까 내가 오천만 원 당장 올려야겠다라고 하면 갑자기 그렇게 올려버리면 비싸서 안 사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게 정상인데 그런 생각을 잘 안 했습니다. 어? 이거 요즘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 집값 생각하면 아 이거 지금 안 사면 이거 이제 좀 있으면 십삼억 되겠는데? 그럴 바에는 오천만 원 싸게 지금이라도 사자! 이렇게 생각한 게 첫 번째 오류입니다. 그런 사람이 있냐고요? 어, 그 당시 실제 부동산 중개하면서 제가 직접 보고 듣고 느낀 겁니다. 그래도 다 팔렸습니다. 그게 바로 부동산 상투를 잡은 이공삼공 영끌족이 많았고, 지금은 늘어난 빚 갚다가 못 갚고 일부가 경매시장에 나오는 바로 그 집, 그 집들입니다.
야, 부비, 너도 재미 본 거 아니야? 어쨌든 뭐 그렇게 중개해서 너도 돈을 벌긴 했잖아. 네가 양심적이면 그런 거 못 사게 막 말렸어야지.
이런 이야기 나올 수 있습니다. 구차한 변명을 하자면 중개를 하는 게 제 일이긴 합니다만은 강제로 십억 넘는 집을 억지로 사게 할 수는 없습니다. 그리고 그거 좀 비싸니까 아 제가 다른 것 좀 알아봐 드릴게요. 그러니까 조금 기다리죠. 이렇게 말했더니 바로 옆 부동산 가서 그 집을 홀랑 계약했습니다. 한번 눈이 돌아가면 그게 무슨 이야기를 누가 어떻게 해줘도 귀에 절대 들리지 않습니다. 특히 부동산, 돈 이런 거에 관련된 거는 더 심합니다. 그리고 이런 사례도 있었습니다. 십이억에 양쪽이 합의해서 계약을 했습니다. 그리고 잔금까지는 대략 한 삼 개월 정도 걸립니다. 계약하고 잔금할 때 그 집과 같은 평수 같은 컨디션이 십삼억에 다른 집이 거래가 됐습니다. 그랬더니 그 집 주인이 부동산 와서 소리 지르고 난리 칩니다. 너 때문에 싸게 팔았다고. 아, 물론 이 부분은 제가 직접 겪은 건 아니고 저랑 같이 바로 붙어있던 옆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왜 아파트 단지 내 상가에 있는 부동산들 보면 다닥다닥 붙어있죠. 저희 바로 옆 부동산이었습니다. 너 때문에 일억 손해봤다고 중개 수수료 못 주겠다고 다 책임지라고 부동산 쳐들어와서 고래고래 소리 지르고 뭐 난리가 아니었습니다. 제가 쇼킹했던 건 따로 살던 집주인 자식들까지 같이 몰려와서
네가 순진한 우리 부모님 꼬드겨서 집을 싸게 팔아먹은 거지. 너 아주 이 동네에서 장사 못하게 해줄게 내가. 이 더러운 복덕방년아.
하면서 협박하는 걸 들었을 때입니다. 아니 평소에는 부모님께 전화 한 통 안 하고 저녁을 뭐 라면을 드셨는지 김치에 물 말아서 드셨는지 관심도 없다가 이런 일 터지면 세상 제일 착한 효자 코스프레 하는 거, 엄마가 집 팔고 돈 생기니까 그 몇 푼 얻어가려고 하는 얄팍한 심보, 이게 다 부동산이 투기판이 되면서 생겨난 아주 더러운 현실입니다. 아, 제가 또 삼천포로 살짝 또 빠져서 얘기했네요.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면 부동산이 계속 오르기 위해서는 그걸 사려는 사람들의 소득도 같이 올라야 하는데 지금은 칠십 년대, 팔십 년대가 아닙니다. 대한민국이 그렇게 폭발적인 경제 성장을 할 수 없는 구조가 된 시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돈을 벌어서 집을 살 수가 없는 시대가 됐고, 이제는 빚으로 집을 사야 하고 그 빚이 집값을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. 저는 그 시작이 초이노믹스부터라고 생각합니다. 이천십사 년부터 시작입니다. 다른 나라는 경기 부양책을 보통은 뭐 그 나라의 대통령 이름을 따지만 특이하게도 이거는 한 나라의 경제부총리의 이름을 딴 세계적으로 그 전례가 없던 게 바로 이 초이노믹스 이겁니다. 이 초이노믹스의 골자는 부동산을 담보로 쉽게 돈을 빌릴 수 있게 하고 금리는 낮춰서 내수시장을 활성화해서 경제를 부양하자, 뭐 요런 겁니다. 대략 한 십 년 전쯤 일입니다. 그게 결국은 십 년이 안 돼서 이천이십이 년에 빵빵 터지면서 그 여파가 아직도 남아있고 앞으로도 대한민국 경제의 발목을 잡을 확률이 큽니다. 그 첫 번째 희생양이 부동산 폭등기 정점에 집을 산 사람들입니다. 어, 두 번째 오류, 십이억 오천만 원에 집을 우여곡절 끝에 샀는데 이게 십삼억, 십사억, 십오억 일 년도 안 돼서 이렇게 막 오르다 보니까 당장 내가 몇 억을 번 것 같지만 그 돈 내 통장에 꽂힌 거 절대 아닙니다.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팔아서 내 통장에 들어와야 내 돈인 거지, 팔지도 않았는데 집값 올랐다면서 당장 몇 억 번 것처럼 이런 착각을 하게 됩니다. 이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? 소비가 늘어납니다. 평소에는 삼겹살 먹다가 갑자기 꽃등심을 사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애들 학교도 그 비싸다는, 어, 사립학교 이런 데로 보냅니다. 그리고 또 갑자기 동창 모임도 가지고 싶습니다. 가서 은근히 집값 오른 거 자랑도 하고 안 먹던 브런치 카페 가서 한턱 쏘기도 합니다.
내 집이 이억 올랐으니까 뭐 이참에 차도 한번 바꿔봅니다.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누구를 비꼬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. 경제 논리를 쉽게 풀어드리고 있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집값이 오르면 소비가 늘어나서 내수 경기가 살아나고 위기를 버티는데 활용을 할 수는 있습니다. 우리가 코로나 시기를 지금 그렇게 버텨온 겁니다. 이제 이거에 대한 청구서가 날아오겠죠. 정신 바짝 차려보니까 금리는 올라서 빚은 늘었고 그동안에 소비가 늘어서 모은 돈은 또 예전보다 없고 집값은 추락해서 올랐던 거 다 빠지고 오히려 마이너스 된 사람도 많고 지금 상황이 그런 상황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 영끌족들이 살아날 방법은 이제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다시 집값이 폭등하는 거, 그게 유일한 탈출구입니다. 이 사람들한테는. 여기저기 유튜브 채널마다 돌아다니면서 집 없는 거지들이라면서 비아냥거리고 막말하는 사람들의 심정을 여러분은 이제 조금 이해하실 수 있겠나요? 세 번째 오류, 십이억에 빚잔치 해가면서 영끌한 집이 이십억이 되면 송파로 갈아타기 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내 집이 오르면 남의 집도 오릅니다. 그리고 기본적으로 상급지 갈아타기를 하려면 부동산의 흐름부터 알아야 하는데 그거는 또 생각 안 합니다. 계급을 나눈다는 거, 어, 저도 이런 이야기 하면서 좀 찜찜하긴 하지만 뭐 냉정한 현실은 그래도 이야기해야겠습니다. 상급지, 중급지, 하급지 뭐 이렇게 있다면 어디가 가장 먼저 오를까? 당연히 상급지가 먼저 오릅니다. 하락할 때는 그럼 어디가 먼저 하락할까? 하급지부터 하락합니다. 즉 애초에 상급지 갈아타기라는 거는 하늘이 나를 도와서 눈먼 상급지 집이 어, 나보다 집값이 안 오르고 나를 기다려줘야 하는 거고, 동시에 눈먼 또 다른 영끌족이 내 집을 아주 비싸게 사줘야 하는 게 이게 동시적으로 이행이 되어야 가능한 일입니다. 아니면 내가 수입이 급격하게 늘어나서 내 돈으로 이걸 다 커버하든지 해야 하는 게 바로 상급지 갈아타기라는 겁니다. 이거를 빚내서 집사라고, 이게 바로 레버리지 투자 기법이라며 이렇게 하면 금방 부동산으로 수십억 부자가 될 수 있다고 사람들 유혹해서 돈 벌던 부동산 전문가들이 있었고 지금도 있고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겁니다. 부동산의 비밀티비는 부동산 투기 세력과 치열한 전쟁 중입니다. 과거에 대한민국이 고도성장을 하던 때 아니면 초이노믹스로 집값이 폭등하던 때까지는 운이 좋아서 몇몇 성공한 케이스가 있었다면 앞으로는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앞으로 영원히 상급지 갈아타기 못하는 건가? 아, 또 그건 아닙니다. 집값이 소득으로 커버가 되는 수준까지 내려오거나 아니면 소득이 그만큼 받쳐주는 시기가 되면 그때는 열심히 일하고 착실하게 돈을 모은다면 가능한 시절이 됩니다.
대한민국 가구의 평균 자산 오억 이천칠백이십칠만 원입니다. 전년보다 삼 점 칠 퍼센트 감소한 수치입니다. 가계 자산이 줄어들게 된 건, 어, 통계 작성 이후로 십일 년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. 왜 줄었을까? 부동산 하락으로 실물 자산이 오 점 구 퍼센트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. 어, 그동안에는 그냥 숨만 쉬고 있으면 내 자산이 불어났다면 이제는 내가 숨만 쉬고 있으면, 어, 내 자산이 줄어드는 그런 시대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. 이 수치들을 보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밖에 없습니다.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.